내가 화면에 나간다고? 내가? 수입은 주변 친구들이 뭐 대기업도 있고 이게 중소기업도 있고 여러 가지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에 비해서는 높은 편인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대학생 이제 그리퍼이자 매니저 해인실장입니다. 저는 지금 화이트테디 방송에서 기획, 뭐 배송, CS 이런 것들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인실장이라는 제 채널도 가지고 있습니다. 화이트테디 채널에서 주로 가방들, 지갑들 이렇게 저희 자체 제작 상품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고, 해인실장 채널에서는 이제 다른 분들 공방 물품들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사업을 시작한 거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1년 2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대학생입니다. 지금 공대생인데 제가 이거 공대를 가게 된 게 고등학교 시절에 꿈이 없었어요. 그때 당시 취업이 잘 되는 게 전화기라고 하죠. 그 중에서 이제 기계공학과가 취업이 잘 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꿈이 없는데도 그냥 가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거기서 생활을 하면서 너무 관심이 없었는데 나만의 길을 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고 이것도 찾고 저것도 찾고 뭐 워킹홀리데이도 가고 이러다가 이제 송도시장에서 물건을 판 적이 있습니다. 아르바이트의 일환으로 물건을 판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화이트테디님이랑 만나게 돼서 뜻이 잘 맞아서 지금 이렇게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 주변 친구들은 거의 한 99%가 회사원이거든요. 지금 이미 취직을 다 한 상태에서 전부 다 회사원인데 정말 서로 하는 얘기가 달라요. 사실 제가 회사원 친구들을 부러워할 때도 있고 회사원 친구들이 저를 부러워할 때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어느 정도의 일량이 있으면은 일량을 채우려고 내 시간을 자유롭게 뭐 아침에 했다가 저녁에 했다가 밤에 했다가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제 시간을 분배하는 걸 굉장히 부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사업가의 삶과 그리고 그 회사원의 삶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수입은 사실 친구들에 비하면은 높은 편이긴 합니다. 주변 친구들이 뭐 대기업도 있고 이게 중소기업도 있고 여러 가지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에 비해서는 높은 편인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되게 전 화면에 안 나왔어요. 사실 저는 그저 기획만 하고 그리고 옆에서 이것저것 그냥 PD처럼, 정말 PD처럼 뭐 대화만 하는 그런 쪽이었다가 조금 조금씩 화면에 뭐 잠깐만 맡아줘라 이렇게 해서 조금씩 화면에 나오는데, 처음에는 이 그립의 화면에 나오는 걸 굉장히 무서워했거든요. 내가 화면에 나간다고? 내가? 이러면서 부담스러워 하다가 뭐 1분, 2분, 3분 이렇게 조금 조금씩 화면에 나오니까 그게 적응이 돼가지고 어느 순간 이제 방송이 재밌어지더라고요.
현재 그립에서 방송을 하는 형식은 작업 방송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여러 가지 방송 형태로 하는데 뭐 길거리에서 방송을 킬 때도 있고요. 하다못해 저는 제 대학교 소개해드리려고 대학교에서 방송 킨 적도 있거든요. 꼭 판매에 완전 초점을 맞춘다기보다는 정말 편하게 이것저것 여러 가지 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공반장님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 MBTI가 사실 ENTP인데 사실 자신의 의견을 표출하고 드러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것처럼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들과 의견을 나누고 이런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ENTP인 분들은 방송을 이렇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신의 생각을 거침없이 이제 밀고 나가실 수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기획을 좀 더 확실하게 가져가셔서 방송을 하시면은 나를 보여주고 나를 솔직하게 이렇게 표출하는 거, 그게 개성이거든요. 그래서 이 개성이 사실 방송에 있어서 정말 정말 큰 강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MZ세대 분들한테 라이브 쇼핑을 추천드리는 거는 사실 BJ 이런 것들을 꿈꾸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BJ, 이런 아프리카 이런 분들은 무형의 서비스 산물을 팔아서 돈을 버시는 분들인데, 그런 무형의 산물을 파시는 것보다 정말 개인 방송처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라이브 쇼핑 채널에서 실질적인 물건을 파는 게 훨씬 더 난이도가 낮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정말 현실적인 아이디어는 오히려 그립이 훨씬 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라이브 쇼핑은 앞으로 점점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자극이 적은 매체보다는 점점 영상 매체를 많이 찾는 추세이고, 그 중에서도 이제 그립은 사람들과 직접적으로 판매자와 소통할 수 있으니까 그러한 부분에 분명히 메리트가 있어서 그립이 점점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러한 라이브 쇼핑이 나중 가서는 이제 판매자들의 필수 덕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립에 저는 진입장벽이 가장 낮다고 생각이 드니까 그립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해인 실장은 그립습니다. <laughs>